의정부시 예, 낙양동에서 보내주셨어요. 예, 싱거, 아, 리카 미싱이네요. 리카 미싱의 아, 모델 번호는 팔삼오공이라는 기계가 되겠습니다. 아, 요 기계는, 아, 기계가 이제 사용자분께서 이제 잘 사용을 하시다 갑자기 탁 소리가 나면서 기계가 모두 서버렸어요. 그래서 북지 반달을 우선 이렇게 분해를 해서 폴리를 돌려서 기계가 돌리면은 이제 정상으로 다시 움직일 수가 있는데, 요 기계는 내부에 안쪽에 지그재그 캠 블록이라 해가지고 요 무늬 다이아를, 아, 패턴을, 다이아를 선택을 해주는 이 부분이 모두 엉켜버렸어요. 순간적으로 플라스틱 기어 부분이 캠 블록이라 가지고 우리가 애기들이 가지고 노는 이런 블록처럼 생긴, 어, 기, 그 기어가 엉켜서 폴리를 돌려도 기계가 움직이지 못했던, 아, 이런 상태의 기계였습니다. 여기 이제 실을 위실을 끼운다 그러죠. 요 부분이 위실 끼우는 부분. 아, 예, 제가 이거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 위실이 빠져나오지 못하게, 예, 위실 덮개가 되는 거죠. 예, 없으신 분들은 이 지우개를 뚫든 뭘 해서 요 마개를 만들어 주셔야, 아, 사용하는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 이 바느질 하다가 튀어나와 버리는 수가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전원을 연결을 했고, 예, 페달을 밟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예, 위에 실만 여기서 빠져나오지 않으면서 실이 감기게 되는 거죠. 실을 감아서 이제 북집에 넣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좌측으로 돌려서, 예, 빼주고, 요걸 이제 북집이라 그러죠. 보빈 케이스. 요게 북집. 요거는 이제 북실을 감은 모양입니다. 요거는 방향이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요 꼭지 기둥이 홈 속에 딱 꼽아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걸 침판이라고 그랬다 그랬죠. 침판을 이 가정에서도 수시로, 예, 침판 요 부분은 열어서 청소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톱니 밑에, 아, 실밥이라든가 오래 사용하시면 이물질이 끼어서 옷감을 못 밀어주는 수도 있어요. 요거는 수시로 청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옷감을 잘 밀어주고, 그 다음에 땀수라 이제 바느질 간격이 고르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보통 이제 저희가 이제 기계를 수리한다고 뜯게 되면, 예, 이 기본적으로 이제 이 침판을 열지 않겠어요? 그러면 모든 기계들이 거의 모든 기계들이 모두 저 톱니에 이물질이 끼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 번, 이 번, 이건 이제 위에 실을 끼워주는 거예요. 삼 번, 해서 요 실책이라 그랬죠? 요렇게 보이면, 예, 요 실책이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끼워주고, 이제 자동 실깨기 장치를 이용해서 실을 끼워주게 됐습니다. 요 자동 실끼기 장치도 잘 사용을 하시는 분들은 괜찮은데 많은 분들이 다 쉽게 고장을 내는 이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손으로 끼우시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아, 예, 갈고리가 약합니다. 생각보다 약해서 한, 한, 한 번, 두 번만 잘못 끼워도 자동 실끼기 장치가 고장이 나버려요. 휘어지거나 할 때. 웬만하시면 손으로 끼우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옷감을 넣었어요. 그 다음에 바늘을 꼽아줍니다. A번에 뭐냐면 직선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네, 후진 버튼 꿈쩍도 하지 않았던 기계가 아, 지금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지그재그 바느질, 요게 중요하죠. 다른 기능들은 크게 중요한 기능들이 여기 없습니다. 예. F, G, H. 자, 여기서 H 보면은 오버룩 스티치라는데, 이런 경우 영 번에서 좌측으로 돌려주면 에스 원이라고 나옵니다. 요게 이제 에스 원 포지션이죠. 이렇게 되면 오버룩 모양의 박음질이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G로 해서 또 오버룩 바느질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요때 바늘이 꼽혀 있지 않고 바늘을 올린 상, 위에 상단을 올린 상태에서 아, 요 패턴 다이얼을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각종 기능들 정상적으로 박음질되는 아, 리카 재봉틀, 예, 수-, 전체 수리를 마치고, 예, 박음질을 하는